찬송가 삼백십이 장 부르십니다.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잠언 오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잠언 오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내려, 어, 나아가나니 그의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 그, 음, 초등학생들이 음, 불량식품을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면 몸에 좋은 음식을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음, 불량식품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아, 사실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고 말하고 몸에 좋지 않은 것은 입에 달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 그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유혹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거기에 넘어갔어요. 세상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그 유혹은 언뜻 보면 우리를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좋게 할 것처럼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기름보다 미끄러워나 나중에는 쑥 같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고 결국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음, 우리에게 음, 삶의 여러 가지 선택의 길은 항상 있어요. 하루를 살아도 어떤 한순간을 살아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귀를 기울여서.
경계하고 지켜라. 하나님은 이것을 대신 선택해 주지 않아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선택할지를 가르쳐주고 하나님은 그 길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살아갈 것이고 또 순간순간의 선택의 기로에 놓일 것입니다. 보이는 선택이 있고 보이지 않는 선택이 있어요. 드러나는 선택이 있고 드러나지 않는 선택이 있어요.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살아갈 것인가? 누가 대신해 주지 않아요. 내가 품는 거예요. 나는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뭐 식당이 많이 있듯이 나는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인가는 하나님이 대신 선택해 주지 않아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불량식품을 먹을 수도 있고 몸에 좋은 걸 먹을 수도 있어요. 우리 그 선택의 그 기준, 하나님의 지혜에 길, 주의하며 하나님의 명철에 귀를 기울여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세상 길이 넓고 편하고 좋을 것 같지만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길이 좁고 험악할 것 같지만 생명으로 이어진 길이 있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내 삶의 길 누가 대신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너는 내 백성이야, 내 자녀야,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세계가 따로 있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늘 하시는 말씀이야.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이끄는 대로 좀 따라왔으면 좋겠다. 내가 너 도와줄게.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오늘도 우리는 그 선택의 길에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음, 그 선택으로 가기 위해서 어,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 오늘 말씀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 관계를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얼마나 아, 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분이 하신 일은 무엇인지 그 십자가를 놓치지 마시고 아, 마음에 떠올리는 만큼, 마음에 주님을 담아두는 만큼 선택해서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음, 그 힘이 생기는 거잖아요. 누구도 장사는 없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주님을 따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모시고 있는가? 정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가? 정말로요, 내 마음에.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는 인정하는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돌아보세요. 그래서 세상에 옳다, 그래, 이것이 음, 바른 방법이야 라고 하면서도 주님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주님이라면, 주님이라면 음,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이라면 내가 품은 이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품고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주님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는 믿는가? 살아계심을 믿는가? 늘 돌아보시고 아, 하나님으로 음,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도 이렇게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게 하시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을 들으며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길이 우리 앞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길이 유혹하고 세상의 수많은 아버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혹과 시험 속에서 아버지 주님을 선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아무리 좋아 보이고 음, 넓어 보이고 유익이 돼 보여도 생명의 길, 가장 좋은 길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그 선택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선택을 승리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늘 붙잡게 하시고 주님과 늘 동행함을 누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과 사랑, 아버지 우리를 향한 미래에 대한 계획들, 아버지 그것을 놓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프로그램과 계획 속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신앙의 첫 걸음이 두려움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주여 도와주셔서 두려움이 아닌 주님과 함께, 염려가 아닌 기쁨과 감사로 또 동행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처한 환경은 다 다르고 삶의 모습은 각각이지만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이끄시는 분은 한 분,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능치 못하심이 없고 주님 안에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워할 일이 없다는 이 사실을 아버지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잘못된 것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선포하고 당당하게 아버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세상의 것들에 대하여는 심판을 이야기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점점 드러나는 수많은 악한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 이제 주께서 도와주셔서 선악간에 우리 하나님의 심판과 아버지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는 민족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잘못된 길 걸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민족을 향한 미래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건축의 현장 기억하여 주시고 주께서 오늘도 역사하여 주셔서 일하시는 인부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잘 진행되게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공사의 모든 과정들이 주님의 성전의 거룩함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추운 날씨 동계공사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이에 필요한 모든 준비들도 잘 갖춰지게 해주셔서 하나님 겨울에도 튼튼하게 잘 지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오늘의 삶 속에서 성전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과 내용들이 주님 앞에 열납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앞서 수고하는 모든 일꾼들과 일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성도님들의 아버지 그 삶에 주의 은혜가 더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오늘 우리의 주님으로, 오늘 우리가 만나는 예수로, 오늘 우리가 아버지 붙잡고 아버지 누려가는 예수로 누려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들어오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새해에도 새로운 계획과 주님의 소망을 담아내는 우리 내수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면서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시는 말씀의 약속에 따라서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구하는 이 새벽, 주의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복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